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브레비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비스의 시세가 업비트 상장을 한 이후에 대폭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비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시세가 하락 중인데 제가 재단에 주소에 들어와 보니까 일월 칠일 업비트 상장일에 물량을 대량 매도한 거를 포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세가 뚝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자, 재단 주소에서 보면은 육 일 전에 오케이엑스에다가 물량을 대량으로 보내서 팔았어요. 그러니까 시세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비상장일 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순식간에 대폭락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잠깐 확인해 보실게요. 네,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재단 물량이 벌써 풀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브레비스 같은 경우 지금 재단 물량 십사 점 오 퍼센트가 이미 lockup이 해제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재단에서 물량을 안 던지고 있기 때문에 한 개도 안 팔고 있는 정황이 포착이 되고 있지만 고점에서 재단이 물량을 던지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폭락이 나올 거예요. 자, 제가 순식간에 폭락이 나온다라고 분명히 비상장일 때부터 경고해드렸고요. 이때만 해도 브레비스의 시세가 육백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사백구십사 원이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대폭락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브레비스 같은 경우는 제가 폭등의 시점을 입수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때 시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탈출을 도와드릴 거고 공일공에 사팔이육 번에 이일삼구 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폭등의 시점을 문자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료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시점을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때가 팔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다 팔고 나오셔야 되셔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문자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브레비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재단에서 모든 물량을 다 판 게 아닌데 십억 개가 발행인데 시장에 풀린 게 이십오 퍼센트 물량만 풀려 있어서 칠십오 퍼센트 물량이 전부 다 lockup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재단의 주소에 들어와 보니까 칠억 오천만 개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 이 물량을 lockup이 돼 있기 때문에 재단에서도 못 팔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재단에서 물량을 팔고 나갈 거예요. 그래서 시세를 띄울 거라고 보고 있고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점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이때가 기회니까 다 팔고 나오시면 되시는데요. 이때 잘 팔고 나오시려면은 lockup 해제 일정을 확실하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단에서 lockup 물량을 대규모로 던지면은 다시 한번 폭락이 세게 터질 거기 때문에 제가 lockup 해제 시점을 입수를 했는데요. 자, 재단 물량이 풀리는 그 시점을 제가 입수를 했다 보니까 이 시점에 맞추어 가지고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방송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는 정보이기 때문에 공일공에 사팔이육 번에 이일삼구 번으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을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일정에 맞추어 가지고 시세가 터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목표가에는 전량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세요. 백 퍼센트 무료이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일정이랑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전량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시고요.
자, 빗썸의 상장한 스파크의 경우에도 상장을 하고 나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량 빠지다가 lockup 해제를 앞두고 오백 퍼센트가 한 방에 터졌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 lockup 해제 일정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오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이 브레비스의 경우에도 결국에는 대규모 물량을 재단에서 팔아야 되니까 그때 시세를 올릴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폭등 직전에 저점을 잡아드릴 거니까 이때 평단가를 낮춰 놓으시면 되시고요. 재단의 목표가가 오면은 그때는 전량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세요. 제가 lockup 해제 일정은 선착수 오십 분한테 공개해드리고 있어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업비트랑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업비트 두나무 대표가 자체 체인까지 개발을 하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미 실험에 들어섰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코인들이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재명 정부도 스테이블 코인을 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랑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계열을 정말 잘 보셔야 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튼이고요. 클레이튼 계열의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도전을 하면서 약 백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고요. 하지만 카이아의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코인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카카오 계열 코인이면서 이 클레이튼 계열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조만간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거래량이 거의 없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시세도 꿈쩍도 하지 않으면서 횡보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는 눈에 띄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극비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지금 숨, 숨겨져 있는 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코인의 주봉을 보시면은 이 년 동안의 흐름을 봤을 때 그러니까 매집의 흔적들이 여러 차례 발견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면서 저가에서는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약 이 년 동안 박스권을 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작정을 하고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바닥권에 빠져있기 때문에 정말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코인의 경우에는 이미 업비트랑 빗썸에 상장이 돼 있는데 업비트에는 비티씨랑 유에스디티 마켓에만 상장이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원화마켓 상장이 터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제가 업비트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 보니까 이 원화마켓 상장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 정보를 알고 가신다라고 한다면은 엄청난 수익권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정말 기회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인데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을 방송에서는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거래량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오픈을 하는 순간에 시세가 급격하게 바뀔 수가 있다 보니까 제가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공일공 사팔이육 번에 이일삼구 번호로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이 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 코인의 이름 그리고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최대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오십 분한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는 정말 대박이 날 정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극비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